자, 일단 최종 수급이 나오기 전인데 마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오늘 굉장히, 어, 굉장히, 어, 공포스러운, 음, 하루고, 또 오늘 하루뿐만이 아니라, 어, 연일 이어지고 그게, 어, 속절없이 무너지게 된 지 이 주 연속 내리꽂았고요. 어, 또 누적으로 보면은, 어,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오일 코스피가 고점을 찍고 나서 오늘이 이제 유월 이십삼일이니까 만으로 일 년이 내일이면, 어, 만으로 일 년이 채워지는 날이네요. 하락장이 하락한 지 계속, 어, 고점 찍고 내려간 지 만으로 일 년이 채워지는 날이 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끝자락에서, 어, 상당히 큰 공포장이 연출이 되고 있는데, 어, 뭐 사유는 겉으로, 어, 이제 표면적으로 볼 수 있는 사유는 계속, 어, 경기 침체 우려감이죠.
예.
인플레이션, 어, 때문에. 그리고 그 인플레이션은 가장, 어, 큰 영향을 미쳤던 발화점인, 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한, 어, 악화. 어. 근데 지금 보면은 최근에 보면은 최근에 이때부터, 어, 유월 이십일부터 특히 지금, 어, 이, 이번 주죠. 월화수목 이번 주가 지금 가장 극단적으로 지금, 어, 하락하고 있잖아요. 뭐 지난주도 마찬가지지만, 어, 이, 지금 이 기간 동안에, 어, 유독 우리나라만, 어, 하락률이 큽니다. 나스닥도 지난번에 다, 지난주 금요일에, 어, 선물옵션 동시 만기 이후에 그래도 좀 진정이 됐잖아요. 급반등 만들고, 어, 어제도 크게 하락 안 하고 혼조세로 끝나고, 오늘도 나스닥 선물, 어, 기준으로 지금 빨간불 들어와 있고 보합 이상으로, 이런 상황에서, 어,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일본 안 떨어지죠. 더 이상. 어, 홍콩 안 떨어지죠. 중국 올라가고 있죠. 대만이 그나마 좀 떨어진다고 보는데 우리처럼 막 마구잡이 뭐, 어, 지금처럼 막 쏟아지진 않아요. 근데 이게 불과, 어, 얼마 전까지 미국 증시에서 보여줬던 현상들입니다. 어, 먼저 미국은 만기 전에 나왔고 우리는 만기가 지났어도, 어, 신용잔고가 남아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것까지 그냥 이렇게 된 김에 환율도 올라갔겠다, 그냥 외국인들이 작정하고 신용잔고, 어, 신용, 개인들이 갖고 있는 신용을 싸게, 어, 팔게 만드는, 음, 그리고 그들이 그걸 가져가려는 목적을, 어, 달성시키려고 아주 온갖 노력을 다한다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중요한, 어, 포인트는 오늘, 일단 오늘 중국과 비교했을 때, 어, 저는 지금 제가 생각하는, 어, 증시 흐름은, 어, 중국이 두 달 전에, 어, 신용잔고가 굉장히 탈탈 털리면서 물갈이가 되었어요. 개인들, 개인 투자자들이. 어, 최근에 이제 중국 두 달 전의 모습을 보시면, 음, 다들 뭐 중국 그때 왜 이렇게 떨어지지, 그때 뭐 상하이 봉쇄하고 막 이랬을 때였잖아요. 어, 엄청나게 무너졌단 말이에요.
이때죠. 지금 딱 세 번째 파동의 요, 요, 요 시기. 이 시기와 지금 현재 오늘의 위치가 굉장히 닮았어요. 예, 아주 흡사합니다. 예, 이때 윗, 윗꼬리 달고 내려간 날이고 굉장히 닮았어요. 이게 연출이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내일부터는. 원래 그게 오늘이, 어, 될 수 있다라고도 봤습니다. 아까 오전에 아침에 삼십 분 정도 투매 나오다가 끌어올렸잖아요. 강하게. 이 파동이 원래는 맞는데, 원래는 여기서 끝나는 게 맞는데, 어, 많은 개인들이 학습 효과 때문에, 그리고 수많은, 어, 정보원들 때문에, 어, 한 번 더 꼬은 것 같아요. 오늘. 그래서 기대했던 사람들의 실망 물량까지도, 어, 같이 오늘 매도를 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원래 이제 평상시대로 개인들이 편안하게 매도를 그냥 편하게 해주는 코스로 간다면, 어, 이런 구조가 오늘, 어, 펼쳐졌을 거라고 봤는데 한 번 더 꼬아놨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서 위클리옵션 만기 포지션에 외국인들이 개인들한테 일부 먹일, 먹을 거를 줘버렸어요. 삼백칠 점 오가 원래는 어제 기준으로 제가 말씀드렸을 때는 삼백칠 점 오 포인트, 지금이 오늘 삼백육 점 일로 갔으니까, 어, 여기가, 어, 당첨된 거죠. 삼백칠 점 오에서, 어, 결론이 났는데 밑으로. 근데 원래 여기가 외국인 자리였단 말이에요. 근데 외국인 자리였는데 아침에, 아침에 보시면 이, 이때 분명히 떨궈 놨었죠. 여기 크게 볼까요? 분명히 아침에 그 자리를 침범을 했습니다. 여기 삼백오 점 구오로 침범을 분명히 했어요. 그러면서, 그러면서 삼백칠 점 오에 대한 시세가 엄청나게 나왔었어요. 그, 엄청나게 나왔다가 죽었단 말이죠. 그리고 그게 다시 부활한 건데, 어, 요때 외국인들이 삼백칠 점 오를 전량 청산을 해버립니다. 외국인들이 이 구간에 삼백칠 점 오 이하를 어제까지 베팅했던 거를 끌어올리면서 여기서 마무리를 짓는 행동이 분명히 나왔어요. 삼백칠 점 오 청산을 짓고 문을 닫아버립니다. 개인들이 삼백칠 점 오 밑으로 남겨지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것만 보면은 원래 어, 이제 평상시에 이제 패닉장에서는 요 정도면은 어, 이제는 선물도 사고 있고, 음, 끝났다라고 볼 수 있는데, 외국인들이 옵션을 포기해버리고 버려버린다. 풋옵션을, 어, 풋옵션에서 삼백칠 점 오의 개인들을, 어, 줘버리는 모습을, 어, 연출합니다. 그러면서 선물을 더 사 모아요. 옵션 내준다라는 거죠. 위클리 옵션에서 내주고 선물을 더 강화를 시켜버렸어요. 음. 개인들이 선물 이천사백억 팝니다. 오늘 개인들이 현물 코스피 육천칠백억을 팔았어요. 그동안에 이 밑에 떨어진 자리에서 절대로 팔지 않던 개인들이 드디어 반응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오늘 개인들이 삼성전자를 드디어 칠십팔만 주만큼 조금이지만 팔았네요. 기관들이 사백육십만 주를 샀고요. 외국인들은 여전히 오늘도 팔았어요. 이백십만 주. 아침에 좀 사다가, 어제도 아침에 좀 사다가 다시 다 고꾸라졌네.
제가 생각한 삼성전자의 저점 라인은 오만 칠천 원이었는데 그것마저도 깼습니다. 최저점에, 어, 마지노선까지도 깼어요. 그러면서 심리를 완전히 무너뜨려 버리니까 개인들이 도저히 참지 못하고 이제 개인들조차도 삼성전자를, 어, 팔기 시작합니다. 물론 이게, 어, 연속적으로 진행될지는 모르겠어요. 어, 외국인이 잡아주기 시작하는 게 중요한데 오늘까지도 외국인이 안 잡았기 때문에 또 내일로 미뤄지는 거죠. 외인 비중이 사십구까지 내려온 상황에서 사십구 점 칠. 오늘 그래도 기관들이 좀 많이 잡은 거에 약간 희망적인 거고, 기관들이 추구하는 앞으로의 시장 그림과 외국인들이 추구하는 앞으로의 시장 그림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 여기서는. 자, 오늘 다행스럽게 외국인들이 선물을 칠천억 이상에서, 어, 유지를 한 채 끝났습니다. 마지막에 혹시나 이게 줄어들까 걱정을 했지만 외국인들은 지금 줄어들면서 가기보다는 빨리 저점에서 외-, 어, 선물을 대량 확보하는 걸 더 중요시 여기면서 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위클리 옵션을 과감하게 포기할 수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오늘 위클리 옵션은 삼백칠 점 오에서 마지막에 형성이 됐는데 결국에는, 어, 큰 외국인들이 큰 욕심을 부리지 않았다라는 거. 네. 개인들의 콜만 좀 따돌려주고 풋 쪽에다가 좀 먹여주면서 자신들은 삼백칠 점 오 풋 콜 매도했다가 조금 이득을 취하는 정도. 큰 욕심을 부리지 않았고 변동성이 컸지만서도, 어, 선물에다가 집중하는 하루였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선물 일단 위클리 옵션에 대해서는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선물 포지션이 지금 어떻게 형성돼 있고 다음 월물인 칠월 옵션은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시점입니다. 워낙 변동성이 컸기 때문에 앞으로 외국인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가는지가, 어, 시장의 미래예요. 어, 과거에 지금과 같이 지금 정도로 떨어질, 지금과 같은 공포감을 느낄 때로 돌아간다면, 어, 최소 가장 가까운 게 이천이십 년 삼월이죠. 어, 그때는 너무나 뚜렷하게 포지션이 잡혔었습니다. 너무나 뚜렷하게. 그래서 제가 정말 강조드릴 수 있었던 건데, 너무나 뚜렷하게 외국인들은 롱 상방을 향하고 있었어요. 장기 상방. 그, 어, 그러면서 동시에 마지막 코스에 삼월 십구일에 투매가 나오고 꼬리를 달고 올라가기 시작했죠. 그러면서 유동성 파티가 시작됐던 거고요. 그 당시가 여기였죠. 지금 비슷한, 그때랑 비교할 수는 없어요. 그때랑, 어, 이 폭을 기-, 비교할 수는 없습니다.
이근영의 선임 추천 감사합니다.
이때 훨씬 이 지금 두 배만큼 떨어졌기 때문에. 어, 하지만 포지션 자체는 이미 그때만큼 돌아오려고 오늘, 어, 돌아섰습니다. 오늘 기준으로. 최근에, 어, 선물 추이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랑 방송을 같이 계속 매일 보시는 분들은, 함께 하시는 분들은 항상 제가 확인시켜드렸고 카톡방에 꾸준히 올려드렸습니다. 시황글, 어, 올려드린, 어, 것 중에 하나가, 외국인들이 지속적으로 최근, 어, 한 일, 이 주간 보시면, 어, 선물을 계속 매도를 하다가, 하다가 마지막에 세 시 이십 분 동시호가 들어와서 갑자기 다 채워넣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거 몇 번 반복했어요. 어제도 그랬죠. 자, 이게 의미하는 바를 해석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외국인들은 선물을 팔지만 끝까지 그 판 걸 유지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지금 유월 팔일 이후로요. 시장이 본격적으로 떨어진 거 이후로 유월 팔일 이후로 외국인들 선물 순매수예요. 순매수가, 어, 보통 순매수가 아니라, 어, 지금 아까 전에 봤을 때 일조 원인 것 같던데 유월 팔일 이후, 유월 팔일 이후 외국인들이 지금 선물을 우리나라에서 얼마나 샀냐? 오늘 기준으로, 어, 칠천억 가까이 샀습니다. 육천사백억. 일조 원은 좀 못 미쳤네요. 오늘 들어오면서, 어, 플러스로 바뀐 거예요. 유월 팔일 이후에. 자, 즉 이게 뭐냐? 결국에는 오늘 산 게 다 산 거라고 보시는 건데, 그러면 유월 팔일부터 지금까지 떨어진 동안 선물을 결국에는 팔지 않았다라는 거죠. 야, 이거까지 이렇게 떨어뜨리는데 토탈 선물에서 매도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핵심적인 포인트입니다. 결국에는 외국인들은 선물을 앞으로 계속 떨어뜨리는데 주력해서 선제적으로 대응한 거는 이미 예전에 진행했던 거고, 이제는 더 이상 선물을 파는 것 없이 주가만 떨어뜨리겠다라는 의도로 작용을 했다라는 거예요. 선물을 매도하고 다시 사들이는 자전거래 방식을 이용하죠. 선물을 매도해서, 호가 매도해서 다시 사들여서 일 분 내에 변화를 안 줍니다. 기술, 그런 기술을 써요. 이게 일 분 단위로 업데이트 되면서 계속 주-, 변하죠. 그때 큰 충격을 주지 않게 외국인들은 밑에다가 떨구고 다시 사들이는 방식으로 일정 수준을 유지를 해놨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매도를 조금씩 늘렸죠. 매도를 조금씩 늘려요. 그러니까 주가만 떨어뜨린 정도로만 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조금씩 채워넣고 다시 떨어뜨리고 채워넣고, 그러면서 좀 토탈 매도를 계속 조금씩 하다가 이걸 채워넣으면 다 채울 수는 없으니까, 다 채우면 다시 올라갈 테니까요. 그냥 조금 조금씩만 보충하면서 주가만 떨어뜨린 거예요. 그리고 어느 정도 떨어졌다. 예를 들어 오천억 정도를 장중에 팔았네. 동시호가 들어가면 다시 고스란히 세 시 사십오 분까지 채워넣습니다. 결국에는 선물, 어, 손 안 대고 코품격이 돼버린 거예요. 예, 선물 그대로 유지한 채 주가는 떨어뜨렸으니 무슨 효과를 봐요? 앞으로 더 싸게 외국인들은 살 수 있네. 어떻게 사요? 개인들 공포감을 극대화시켜서 어쩔 수 없이 팔게 만드는 신용잔고 반대매매 물량들, 그리고 씨에프디의 반대매매 물량들, 스탁론 반대매매 물량들, 이런 것들이 군침 돈다라는 거예요. 외국인들이 오늘처럼 개인들 공포감을 극대화시켜 놓고 오늘처럼 칠천이백억을 가져가는 그런 모습들이 앞으로 여러 번 반복하게 되겠죠. 외국인들의 전략을 읽어야 돼요. 그래서, 어, 최종적으로 오늘, 오늘 기준으로, 어, 외국인들이 상방을 만들어냈습니다.
선물에서 어, 누적 상방 포지션을 만들어서 약 삼백삼십 이상을 구축하려는 것 같아요. 어, 얘는 구월 만기지만 옵션이랑 같이 진행되고 있다라는 것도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칠월 만기가 한 삼 주 정도 조금 안 남았는데, 어, 삼 주, 약 삼 주간 남은 이 옵션물에서 오늘도 개인들은 하방 베팅했죠? 오늘도 개인들은 팔십삼억 풋옵션 베팅을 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외국인들이 풋옵션 매도 베팅을 육십억이나 합니다. 결국에는 옵션도 다시, 어, 개인들 하방 포지션으로 구축을 시키면서 상방에, 어, 선물도 그렇게 구축을 하고 있어요. 즉 이걸 종합하자면 칠월 만기를 볼 때까지, 칠월 십사일인가요? 만기를 볼 때까지 외국인들은 선물을 삼백삼십 이상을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고 기관도 마찬가지 같은 포지션을 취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개인들한, 개인들은 지금 이걸 생각할 수가 없게 만들어두고 정말, 어, 미친듯이 빠져서 공포감을 느껴서 더 이상 주가가 회복하지 않겠다라는 생각으로 가둬버리고 반대매매 싸게 나오게 만들고 또 반대매매가 아니더라도 자의적으로 장중에 팔게 만든다라는 거죠. 견디기가 어려워요. 어, 진짜 이거 제가 막 보고 있어도 이거 야 이거 웬만한 개인들 이거 팔 수밖에 없겠다. 그리고 신용으로 하신 분들은 절대로 못 버티고 현금으로 하셔서 에이치티에스를 꺼야만 버틸 수 있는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극악, 극악이었어요. 물론 이십 년 삼월 십구일만치는 아닙니다만 팬데믹 때랑은, 어, 비교할 수 없습니다만 그래도 만만치 않은 누적된 게 있기 때문에 정말 힘든, 어, 그런, 어, 마지막 마지노선이 됐어요. 이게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저는 이것까지는 안 나와도 충분히 이전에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외국인들이 생각을 지난주 금요일로서 바꿔버렸다라는 거. 그 미국에서 선물옵션 만기 그날, 그날 완전히, 어, 외-, 외국인들도 생각을 바꿔버렸어요. 예. 그날, 어, 포지션이 완전히 뒤바뀌면서 그걸 다시 차츰 올려둔 거고, 어쨌든 종합적으로 봤을 때, 어, 제 생각은, 어, 삼파동이 다 나왔고 일단 우선적으로 일 년 동안 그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때도 일 년간 떨어졌었습니다. 일 년간에 삼파동이 다 나왔고 중국도 삼파동이 나온 다음에 반대매매 다 쓸어, 반대매매 다, 어, 출해, 출연시킨 다음에 지금 두 달 올라왔죠. 어, 그런 상태다. 그래서 개인들이 여기서, 어, 뭐 버텨주는 사람도 있겠지만 많이 오늘, 어, 매도한 걸 보니까 그래도 이제 반응이 나오기 시작한 걸 보아, 어, 다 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다만 편하게 움직이는지는, 어, 그것까지는 모르겠습니다. 지금은 너무나 비이성적인 상황으로, 어, 신용잔고 수치로만 보면은 좀 더 빼야지 맞는, 어, 흐름이에요. 과거의 패턴들, 과거의 패닉장에 비교했을 때 보통 신용잔고가 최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 정도 털리면 강력한 반등이 나오곤 했습니다. 근데 지금 십오 퍼센트 정도까지밖에 안 털렸다라는 거. 어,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즉 신용잔고가 더 쏟아져 나와야 되는 건 맞는데 그게 내일과 모레 쏟아, 월요일에 쏟아질 것 같아요. 음, 오늘 내일 특히나, 예, 내일 아슬아슬하던 신용잔고 물량이 내일 쏟아질 것을 예고합니다. 어, 증권사들이 보통 그거 하루 전에 예고를 하죠. 그럼 그게 가장 지금 내일이 극단적으로 쏟아질 거고, 그러면서 내일 아마 신용잔고가 뭐, 어, 오백억 이상 터질 수도 있어요. 반대 매매가, 반대 매매만. 그리고 신용잔고 자체가 줄어드는 게 뭐 오천억 이상 나올 수도 있는 거고, 그러면은 십팔조 원대로 진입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얼추 삼십 퍼센트 근처까지 다 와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십 퍼센트 이상으로. 예. 반드시 뭐 삼십 퍼센트까지 가야 될 건 아니니까. 하여튼 지금 그런 상황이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조금만 더 견디신, 어, 거 지금 굉장히 힘드신 구간인 거 다 알고 있지만, 어, 뭐 이게 뭐 평생 내려갈 만한 정도의, 어, 돌이킬 수 없을 만한 정도의 악재는 아닙니다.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발화점을, 발화점이 분명히 존재하고 트리거를 제거할 수 있다라는 거. 지금 이렇게, 어, 금리 인상을 계속 해야 되는 이유, 경기 침체 우려가 생긴 이유를 일단 원인을 하나 제거를 할 수 있는 게 칠월부터 희망이 생긴다라는 거. 어, 바이든이 움직이고 있고요. 칠월부터, 칠월부터 각 국가의 그동안 선물옵션 만기 때문에 멈췄던, 어, 국가적 행동들, 러시아 우크라이나를 중단시키기 위한, 어, 유럽의 움직임들이 다시 재개된다라는 거. 칠월부터 유월 만기 때까지, 삼월 만기부터 유월 만기 때까지 멈췄었던 거 다시 재개한다. 그 다음에 삼월 이전에는 노력했던 이유는 삼월 만기가 아직 준비가 안 됐기 때문에 파생시장 때문에 그랬다라는 거. 요거를 기억하시면서, 어, 이제 반등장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여분의 돈이 있으시면 계좌에만 넣어두시는 게 가장 지금 좋을 것 같습니다. 여분의 돈이 없으시면 뭐 견뎌내야죠. 어, 반, V 반등이 나올 때까지. 적어도, 어, 요 삼백삼십 언저리까지만 와줘도 종목들 많이 개선될 겁니다. 훨씬 나은 상황이 될 거고 그때부터 다시 풀어갈 수가 있을 겁니다. 근데 여분의 돈이 있으시면 행운이죠. 예, 그거는 복이라고 생각하시고, 어, 지금 준비만 해놓고, 어, 정점, 터닝 포인트가 확실하게 잡혔다라는 생각이 드는 경우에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설픈 자리에서 쓰지 마시고요. 충분히 확인하고 접근을 해도 어차피 바닥입니다. 한 삼백십 이하, 아, 삼백이십 이하에서만 해도, 예, 충분히, 어, 종목들은 매물대 없이 내려갔기 때문에 대부분 호가 비운 채로, 어, 올라갈 때도 가볍게 올라갈 확률이 높습니다.
자, 어쨌든 뭐 환율이 천삼백 원을 돌파하고 나서 어, 대부분 일 년 뒤에 증시가 삼십 퍼센트 이상 올라갔다라는 데이터도 있고, 예, 지금은 또 그런 때니까 또 천삼백 원을 또, 어, 너무 올라가게 되면, 어, 개입할 수밖에 없어요, 당국이. 그래서 어느 정도 조절도 나올 겁니다. 자, 고생들 많으셨고요. 어, 조금만 더 인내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너무 극단적으로 내려가고 있는데 신용으로 털리지만 않으면, 예, 신용 레버리지 이런 것들 때문에 털리지만 않는다면, 예, 또 다시 찬스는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종구님 덕분에 코로나 때도 지금도 잘 버티는 중입니다.
네, 정말 마지노선까지 건드리고 있지만 중국 증시의 흐름이 우리랑 아주 내용적으로 닮았다라는 거, 어, 생각하시면서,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입니다.
중국 증시 굉장히 지금 두 달 내내 탄탄하죠. 예, 딱 요 날과 매우 흡사하다라는 것도 인지하시고, 요때 중국에서 반대매매 쏟아졌다라는 것도 우리처럼, 우리처럼 이제 와서 쏟아, 여기서 쏟아지지 않았어요. 여기서 쏟아졌다라는 것도 기억하시고, 전 세계에서 비투가 가장 많은 중국과 우리나라, 그리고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와이 마루님 추천
심지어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미국에서조차도 개인들이 숏베팅, 풋베팅을 하고 있다라는 거. 음. 본격적으로 미, 미국에서도 개인들이 하방 포지션을 구축하기 시작했다라는 것도, 어, 한 번 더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고생들 많으셨고요. 어, 카톡방에 올려드린 글은 힘드시겠지만, 어, 빠짐없이 읽으면서 기억해 나가셔야 됩니다. 이게 앞으로 나중에 이 장을 보는 거 자산이 됩니다. 이 년 전에 못 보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이 년 전 코로나 장세, 팬데믹 장세 못 보신 분들도 많아요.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거 못 보신 분들 특히나 더 카톡방에 올려드리는 글 빠짐없이 읽, 읽어 나가셔야 됩니다. 힘들다고 무시하지 마시고, 어, 빠짐없이 분명히 읽고 계속 상황을 변하는 거를 기억해 나가셔야 앞으로 그게 경험적 자산이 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어, 경험 그냥 날려버리면 아깝잖아요. 이거 되게 힘든 경험을 하고 있는 건데. 그래서, 어, 빠짐없이 읽어주시고, 어, 카톡에서 같이 공부 실시간으로 빠짐없이 나도 같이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유튜브 댓글에, 댓글에 주소 올려드렸으니까 그거 올려, 거기다가 문의 주시고요. 오픈 카톡으로, 어, You종구 검색해서 문의 주시면 됩니다. 내일 아침 여덟 시 반에 아프리카티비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